할머니, 내일 또 와줘요.
손주가 태어나고 나서부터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적막하던 집이 아이의 웃음소리로 가득 차고 작은 손이 제 손을 꼭 잡을 때마다 세상 모든 게 다 소중해 보였습니다. 그래서 시간이 날 때마다 아들네 집에 가서 손주를 돌봐주곤 했습니다. 그날도 저는 아이가 좋아할까 싶어 과자를 한 봉지 사 들고 갔습니다. 식탁에 앉아 손주에게 몰래 과자를 건네니 아이 얼굴에 금세 웃음꽃이 피었습니다. 그런데 그 모습을 본 며느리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.
어머니, 애한테 단 거 좀 그만 주세요. 치아도 안 좋아지고 버릇만 들어요.
순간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나는 그저 아이가 기뻐하는 게 좋아서 한 행동인데 며느리의 날선 목소리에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. 그때 아들이 퇴근하고 들어왔습니다. 며느리는 곧장 아들에게 하소연을 하더군요.
여보, 어머님이 또 과자 주셨어. 이러면 애 컨트롤이 힘들어진다고.
아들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합니다.
엄마, 제발 애 키우는 건 우리 방식대로 하게 놔두세요. 요즘은 예전이랑 달라요. 어릴 때부터 관리를 해야 해요.
그 말을 듣는 순간 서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나는 손주를 아끼는 마음뿐인데 이제는 내 관심도 부담이 되는 걸까? 서운함에 눈물이 차올랐습니다. 그날 밤 마음이 무거워 집으로 돌아가려는데 손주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.
할머니, 내일 또 와. 할머니랑 있으면 제일 좋아.
짧은 말 한마디에 서운함이 사라졌습니다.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. 내가 손주에게 주고 싶은 건 과자나 장난감이 아니라 그저 곁에 있어주는 시간이란 걸요. 아들과 며느리와의 갈등은 쉽게 사라지지 않겠지만 손주의 그 한마디는 제 마음속에 오래 남았습니다. 그리고 속으로 다짐했습니다. 내 방식이 아니라 이 아이가 행복할 수 있는 방식으로 곁에 있어야겠구나. 손주 손을 꼭 잡으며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. 그 미소가 어쩌면 우리 가족의 작은 화해의 시작일지도 모르겠습니다.